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국민의힘에 대한 정당 지지율은 하락하고 더불어민주당의 정당 지지율은 오르면서 국내 양대 정당 간의 지지율 순위가 역전됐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오월 이십사일 나왔습니다. 이것은 한국갤럽이 지난 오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천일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이번 조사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입니다. 이번에 정당 지지도 조사에서 더불어민주당은 직전 조사 때보다 일 퍼센트포인트가 오른 삼십일 퍼센트로 일 위였습니다. 반면에 국민의힘은 직전 조사 때보다 오 퍼센트포인트가 떨어진 이십구 퍼센트로 이 위였습니다. 한국갤럽은 수치상 국민의힘만 이 주 전보다 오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국민의힘은 총선 백서를 둘러싼 당내 갈등을 겪는 한편 대통령의 재의 요구에 따른 채상병 특검법 재의결표를 단속 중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무작위 추출된 무선전화 가상번호의 전화조사원 인터뷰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응답률은 십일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자세한 여론조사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조하면 됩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